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오늘은 자녀 양육의 어려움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 나누고자 합니다. 자녀 양육으로 인하여 고통을 겪고 있으신 분, 아, 이 시간 함께 영상을 계속해서 시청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회복을 돕는 남자 바르실래.
안녕하세요. 바르실래입니다. 예, 오늘은 자녀 양육의 어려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자녀 양육에 대한 어려움을 뭐 이렇게 자녀 양육하면서 어렵다 그냥 이렇게도 얘기할 수 있지만, 아, 좀 정의를 해보자면, 아, 오늘 이야기할 자녀 양육의 어려움은 자녀 양육으로 인하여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이것을 이제 잘해보려고 애를 아무리 써도 계속해서 제자리인 경우, 자녀 양육에 대해서 관계가 또 양육이 뭔가 잘 이루어지지 않는 그 고통에 대한 이야기를 같이 나누고자 합니다. 아, 저는 예전에 아, 이 양, 자녀 양육의 문제가 어렵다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으면 잘 이해를 못했어요. 어, 왜냐하면 어, 이제 잘 하고 있다고 생각을 했고 또 잘 할 거라고 어, 확신했기 때문입니다. 그 이제 아주 어, 제 아이가 어렸을 때, 아, 이제 예를 들어 미취학 아동일 때, 아, 이미 취약한 아이들이나 아니면 중고등학생들의 아이들의 양육으로 인해 어려워하는 사람들을 이렇게 볼 때가 있었어요. 그러면 아, 그 사람들이 굉장히 어려워할 때, 아, 그게 왜 힘든지 잘 이해를 못하고 공감을 하지 못했었습니다. 아, 지금 생각하면 그 아이들은 이제 너무 어렸기 때문에 이제 통제를 이렇게 따르고 어, 했기 때문에 자아가 이제 아직 형성되기 이전이었기 때문에 그랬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 그리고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그 제가 중독자 모임들 또 중독자 가족들 모임들을 계속해서 열심히 다녔는데, 아, 이제 이 중독자 가족들 모임에 가면 이런 얘기를 해요. 자녀 문제가 제일 어렵다는 거예요. 일단 내 자신의 문제는 내가 바꾸면 되고, 내 배우자에 대한 부분은 내가 그 사람을 포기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자녀는 포기도 안 되고 바꿀 수도 없으니까 너무나 힘들다는 거예요. 처음에는 이게 뭔 말인가 라는 생각을 하고 뭐가 그렇게 어렵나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제 제가 아이가 두 명인데 초등학생, 중학생 현재. 아, 근데 이제 점점 아이들이 커가고 하면서 이제 그들의 말이 어떤 말인지 이해하기 시작됐습니다. 이해되기 시작됐어요. 아, 아, 이런 의미구나. 아, 이렇게 해서 어렵다고 하는 거구나. 아, 라는 것을 이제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자아가 발달하고 이제 자기의 선택권들이 커지면서 이제 그 가운데서 이제 통제하려는 부모와 좀 갈등들을 일으키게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이런 그 자녀 양육으로 인하여 어려움을 겪는 경우에 여러 특징들이 있는데요. 일단 그 본인이 이제 자녀 양육하는 사람이 이 자녀에 대해서 어떤 큰 울타리와 원칙들을 정하고 그 안에서 이 아이가 마음껏 뛰놀 수 있도록 자율성을 존중해줘야 되는 건데, 이제 이것에 대해서 굉장히 힘들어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큰 울타리를 어떻게 쳐줘야 될지 모르는 거예요. 예를 들어, 아, 너는 이제 뭐 밤 열 시 전, 전에는 뭔가 이제 해야 된다. 아, 이제 뭐 핸드폰은 그만해야 된다. 아니면 나는 이 정직의 부분에 있어서 너가 꼭 지켜야 된다고 생각한다. 아, 학교는 꼭 가자. 아무리 힘들어도. 뭐 예를 들어 이런 원칙들 있잖아요. 아, 아, 너가 이거를 지키는 안에서 너희들이 또 마음껏 뛰어놀아라 라고 하는데, 이거의 균형을 잃어버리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울타리를 쳐주지 못하고 마음껏 아이가 하게 하는 거죠. 그래서 뭐 학교로 안 가든 뭐, 어, 부정직하든 뭐 이런 원칙들 없이 그냥 이렇게 하는 거죠. 근데 어떤 경우는 너무 이제 쪼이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일이 다 하나부터 백까지 너는 신발을 왜 그런 걸 신니? 너는 왜 아, 아, 그러니? 이렇게 하면서 모든 것들을 다 쪼면서 이렇게 가는 경우들의 양극단의 모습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됐을 때 굉장히 어려움이 겪게 되는 거죠. 아이가 이제 큰 울타리 안에서 울타리가 없어도 안정감을 못 느끼죠. 어, 이제, 아, 이제 안정감을 못 느끼고, 아, 모든 것들을 이렇게 제, 제 맘대로만 한다면, 아, 이제 그 규율이 없고 어떤 안정감 없는 아이로 성장할 가능성이 많이 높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큰 울타리를 치고 그 안에서는 마음껏 뛰놀 수 있도록 하는 게, 아, 그래도 좀, 아, 안정적인 또 양육의 방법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아, 그런데 문제가 있어요. 문제는 머리로 아는데 되지가 않는다는 겁니다. 이게 참 힘들어요. 머리로는 아, 이 아이에게 울타리를 크게 치고 그 안에서 이제 자유롭게 뛰놀 수 있게 해달라는 것에 대해 해, 해줘야 된다는 거에서 머리로 아는데 따라 되지가 않습니다. 울타리를 어떻게 쳐야 될지도 모르고 친 울타리를 자기가 지키지 못해요. 예를 들어 집에서는 핸드폰 하지 말아라. 아니면 아, 너가 아, 이제 부모님의 말에는 잘 순종하여라 라고 하는데, 아, 이거를 어, 일관되게 이야기하고 그것을 계속해서 요구할 힘이 없는 겁니다. 또는 이 아이에게 엄청 쪼는 거예요. 이제 엄청 쪼는 거죠. 이제 뭐 하나부터 열까지 너는 뭐 해야 되고 숙제는 뭐 해야 되고 뭐 해야 되고 계속 쫓아다니면서 다 쪼는데, 사실 그 어느 정도 큰 울타리 안에서는 좀 자유롭게 자기가 선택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되고 때로 실패해도 지켜볼 수 있어야 되는데 이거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아이가 포-, 실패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 아이가 잘못되면 안 된다고 생각해서 모든 것을 도와주지 않으면 견디지 못해하는 그 내면의 문제들이 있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자녀 양육의 가장 큰 어려움의 그 것은 무엇이냐면, 물론 아이의 문제일 수도 있겠지만 일 차적으로는 그 부모가 아, 이제 그 내면이 건강하지 못한 부분들이 아, 있는 경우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건강하지 못하다는 건 좀 너무 좀 비하인 것 같고요. 힘이 없다. 아, 이제 그런 부분이 좀 맞는 것 같습니다.
그 이렇게 자녀 양육에 있어서 계속 어려워질 때 이제 이 사이클에 빠지게 되는 경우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이런 거죠. 아, 아이에 대해서 처음에는 막 이제 잡으려고 하는 거예요. 막 이렇게 통제를 하는 거죠. 그러다 보면 아이가 이제 삐뚤어 나가요. 어느 순간에 분명히 삐뚤어, 자아가 있기 때문에 삐뚤어 나갑니다. 그러다가 이제 여기에 대해서 더 이제 쪼고 더 힘들게 하는 거죠. 그러면 아이가 더 말을 안 듣는 거죠. 그러면 처음에는 분노를 합니다. 그러니까 폭행도 하고 폭언도 하고, 아, 또 이렇게 또 막 윽박지르기도 하고 잔소리도 하고, 아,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이제 벌어지고 하다가 아이는 점점 더 여기에 대해서 이제 무감각해지는 거죠. 아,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이 분노가 넘어서면 어떤 단계로 넘-, 넘어가게 되냐면 멸시의 단계로 넘어, 넘어가게 됩니다. 니까짓 게 뭐, 니가 하면 그렇지, 니가 오늘도 그럴 줄 알았다. 아니면 이제 그런 말들을 통해서 아이에게 상처를 줍니다. 근데 이제 아이가 거기에 대해서도 좀 무감각하고 반응하지 않게 되면 나중 돼서는 아예 없는 사람 취급을 하게 되는 경우까지 생깁니다. 옛날에 지-, 그것이 알고 싶단가요? 그 거기서 뭐 집안의 가장이 나오는데, 이 가장이 좀 뭐 잔소리가 많거나 좀 무능력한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가족들이 처음에 분노해하고, 아, 짜증내고 막 이렇게 하다가, 아, 나중 돼서는 막 멸시의 말들 하다가 그 다음부터 무시해버리고 거실에 있는데 마치 없는 사람처럼 막 지나가고 이렇게 하는 장면들이 나오더라고요. 자녀와의 관계에 있어서도 이런 패턴에 빠질 확률이 높습니다. 처음에 분노하다가, 아, 원한을 가지다가 멸시하다가 무시의 말을 하다가 나중에 멸시하고 없는 사람 취급하게 되는 경우로 빠지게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특징 중에 부모님들이 우울함이 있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우울하고 우울하고 이제 화나고 이런 것들이 감정들이 계속해서 기복을 하다가 나중 돼서는 우울함에 빠져 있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얼마나 힘드냐면 그 우울함으로 인하여 이제 자신의 삶의 의욕까지도 잃어버리고, 또 내가 아이들 양육해서 뭐하나, 내가 왜 이렇게 사나 라는 이제 우울함에 빠져 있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녀의 이 문제가 이제 나중에는 부부관계로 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제 부부관계에게 너 아이가 여기까지 되도록 당신은 뭘 한 거냐, 아니면 아이가 이렇게 가는데 당신은 왜 가만히 있느냐, 아니면 이 아이가 왜 그렇게 양육하느냐 하면서 이렇게 해서 계속해서 서로의 관계도 안 좋아지는 경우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 한 방향으로 양육의 방향들을 잘 선택해서 서로 이제 원래는 역할을 좀 분담해서 같이 한 방향을 가되 역할을 분담해서 가는 게 맞죠. 근데 그렇게 하지, <coughs> 그렇게 하지 않는 경우들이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아빠의 양육의 방식은 이런 거고, 어, 아내의 양육의 방식은 이런 거에서 서로 충돌을 일으키고 싸우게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죠. 이렇게 됐을 때 자녀에게 또 영향이 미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나 때문에 그런 거야? 아니, 이런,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수치심을 갖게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부모들이 자녀를 사랑하지 않느냐? 아니요. 사랑하지 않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굉장히 굉장히 사랑합니다. 아니, 오히려 너무 사랑해서 문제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 사랑하니까 잘못되기 원치 않고 정말 잘되기 바라는 마음에 아, 자녀와의 트러블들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아, 이제 그 이런 경우에 이 주, 집 안에 비밀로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게 돼요. 그러니까 이제 그 안에서 갈등들이 생기니까 비밀이 되는 거죠. 그리고 외부와 그 집 안에서의 관계들이 에, 완전히 그 리액션이 다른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가정 양육의 또 자녀 양육의 제일 어려움, 제가 생각했을 때 제일 어려움은 희망이 보이지 않는다는 거였습니다. 왜 희망이 보이지 않느냐? 뭔가 이제 이러면 나아지겠지라는 게 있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계속해서 이 사이클 가운데 빠지니까 아, 이제 이 자녀 양육이 도대체 어디로 가는지 또 자녀의 관계가 괜찮아지는지에 대한 아무런 소망도 없게 되는 경우가 정말 고통스러운 것 같습니다. 우리가 그렇잖아요. 어떤 일에 있어서 아, 이제 괜찮을 것이다 라는 조금의 희망이라도 있다면 지금 좀 어려워도 지나갈 수 있을 건데, 아, 그것이 소망이 되지, 희망이 없기 때문에, 없게 느껴지기 때문에 여기서 어려움들을 많이 겪게 되는 것 어, 같습니다. 아, 이런, 어, 그 고통과 또 어려움 가운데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이것이 이제 헤어나오지 않는 사이클에 빠지게 되고 이 가운데서 계속해서 어려움을 겪게 되면서 본인도 자녀도, 어, 식구들 모두가 병들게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아, 또 다른 슬픈 일 중에 하나, 특징 중에 하나 뭐냐면 서로가 동반의존, 서로가 정서적으로 얽히게 되는 경우들이 생깁니다. 예를 들어 아이가 자녀 양육으로 인하여 엄청나게 추-, 그 쪼아대는 그 부모 아래서 살아갈 때 부모의 눈치를 살피고 부모에게 인정받기 위해 자신의 인생을 포커스를 맞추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나중 돼서 그런 경우들 있죠. 뭐 이렇게 일류 대학교 또는 외국에 아주 뭐 일류 대학교를 나오고 또 직장도 좋은 직장을 가서 나중에 했는데 어느 날 아, 갑자기 이제 직장을 그만두는 거예요. 그럼 부모가 너 왜 그러냐, 너 한 번도 내 말을 어긴 적이 없는데 너 왜 그러냐라고 이야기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때 그 아이들이 하나, 하나같이 얘기하는 게 있어요.
나는 한 번도 내 자신이 정말 무엇을 원하는지 아, 생각해 보지 않았어요. 나는 늘 부모가 원하는 거, 늘 부모가 가리키는 방향을 향해 내가 갔어요. 아, 그래서 이제는 내가 원하는 대로 한번 살아보고 싶습니다. 아, 라는 이야기를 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아, 이런 경우에 왜 그러냐면 자녀가 부모에게 의존되었기 때문이에요. 예, 그, 이런 경우에 자녀는 자기의 인생이 아니라 부모를 위한 삶을 아, 살아가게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전에 그 다큐멘터리 중에서 어, 하버드 대학교에 있는 다니는 학생들의 외국인 학생들이 그 전 세계의 나라들을 다니면서 거기서 인터뷰를 하고 공부하는 이유에 대해 물어본 적이 있어요. 그런데 이 중국 사람들과 이 한국 사람들에게 물어봤을 때 왜 공부한다고 이야기했는지 아세요? 특히 중국 사람들은 좀 더 심하더라고요. 왜 공부한다고 이야기했냐면 자기는 공부를 열심히 해서 자기 가족을 책임지고 자기 부모의 기대에 만족하도록 해야 된다 라는 어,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 오로지 그 모든 포커스가 부모에게 맞춰져 있었어요. 아, 이처럼 아, 자신의 삶이 아, 부모에게 맞춰져 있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 그리고 부모 역시 이제 자녀 양육할 때 의존되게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이제 지금은 자녀 양육으로 인한 어려움이기 때문에 요거가 좀 더 포커스가 크겠죠. 이제 부모가 이제 아이가 말을 듣지 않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자기 나름대로 방식을 정해요. 그래서 달랩니다. 아니면 윽박질러요. 아니면 달래요. 그러다가 아이가 좀 이렇게 말을 잘 듣는다 싶으면 굉장히 기분이 좋아집니다. 그리고 아이가 또 말을 안 듣는다 싶으면 우울해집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죠? 그 아이와 부모 사이에 정서적인 끈이 쫙 보이지 않는 끈이 연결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아이가 어떠하냐에 따라서 그 부모의 마음도 달라지고 부모의 감정 상태도 달라지게 됩니다. 아, 그래서 이 부모는 일단 일차적으로 이 아이가 기분이 나쁘지 않게 또 잘 말을 들어, 들어서 자기가 원하는 길을 갈 수 있도록 계속해서 이렇게 조종하고, 아, 그 맞춰서 이제 행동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잘 움직이지 않으면 자기 때문에 그렇다고 하고 자책하고, 그리고 이 아이는 아주 직감적으로 이거를 깨닫고서 조종합니다. 예. 조종해요. 그래서, 어, 내가, 아, 엄마가 뭐 이런 식으로 하, 하면 내가 공부 안 해버릴 거야. 너 이런 식으로 하면 나 삐뚤어 나갈 거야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자해도 하고 죽겠다고도 하고 집도 나가고 해서 그 부모를 조종하는 겁니다. 이 정서적인 끈을 이렇게 끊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데, 아, 사실 이건 뭐 방법적인 그런 부분들은 아니고 그 궁극의 원인들, 이유들을 한번 살펴볼 필요는 있는 것 같아요. 아, 이처럼 정서적인 끈이 연결됐을 때, 어, 정말 어떻게 보면 미친 사람처럼, 어, 부모가 어떨 땐 기분이 정말 좋았다가 어떨 땐 기분이 나빴다가 우울해하거나 이거를 반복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 이렇게 됐을 때 그 부모는 자기의 인생이 없게 되고 자녀에게 매여서 살아가게 되는, 어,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럼 보통은 어떻게 살아가느냐? 사람들이, 어, 이렇게 살아가는 것 같아요. 음, 이제 보면은 그 자녀의 부분에 있어서 이제 보통 이렇게 살아가야 맞는 거죠. 아, 이 아이가 아, 보통 죽지 않는다. 아, 그러니까 이게 죽지 않는다. 신이 돌보신다. 라는 믿음이 있는 거예요. 뭐 신에 대한 믿음이 없어도 아, 이 아이가 죽진 않는다. 아, 뭐 요 정도 괜찮다. 아, 요렇게 생각을 하는 마음들이 여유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초조해하지 않아요. 조금 잘못돼도 당황해하지 않습니다. 제가 예전에 그 인상적인 이야기 생각이 드는 게 있는데, 어떤 아이가 학교에서 왕따를 당한 거예요. 아, 왕따를 당하는 친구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왕따를 당하는 친구를 이제 도와줬던 친구가 있었나? 그럴 거예요. 아, 그래서 그 이제 그 부모가 이 왕따를 당하, 제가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왕따를 당했나 그럴 거예요. 그래서 그 아이에게 가서 그 이제 보통 부모님들이 가서 이제 막 다 정리를 해주잖아요. 물론 심한 경우에 물론 그렇게 정리를 좀 해줘야죠. 이 전학도 가야 되고. 근데 이제 그렇게 심한 건 아니었나 봐요. 그래서 이 부모가 그 아이에게 아, 얘야, 너가 그 상황에서 어떻게 하면 좋겠니? 예, 뭐 이렇게 마음은 어떠니? 뭐 이런 어떻게 하면 좋겠니? 이런 이야기들 나누고 가서 그 아이를 아, 너가 어떻게 될지 생각하고 거기서 그거를 용기 있게 한번 해봐라 아, 라고 이야기를 하고 그대로 학교를 보내더라고요. 그때 그 아이가 어떻게 했냐면 어, 뭐, 그 좀 감동적이었어요. 뭐 이렇게 자기를 왕따하는 친구를 뭐 안아줬다 그랬나? 하여튼간 이런 식으로 해서 자기가 그곳에서 자기를 지키는 그런 힘들을 키우는 시간들이 있었다라고 이야기하더라고요. 이처럼 아이가 보통의 부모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물론 이제 극심한 경우는 정말 잡아줘야죠. 전학도 시켜주고 징계도 하고 이렇게 해야죠. 근데 이제 우리 인생에 있어서 여러 인간으로서 어려울 수 있는 부분들, 또 때론 잘못된 것처럼 보이는 경우들에 있어서 당황해하지 않고 그들에게 자율권들을 이렇게 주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또 큰 울타리를 치고 그 안에서의 자율적으로 선택할 수 있도록 하는 균형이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도 그런 울타리를 유지할 힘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자신을 지나치게 자책하지도 않습니다. 아, 자신의 연약함이 있다고 생각하고 어, 나도 양육할 때 부족함이 있자고 생각하면서 지나치게 자기를 탓하지 않아요. 그리고 자녀와 달리, 그러니까 자녀 양육은 자녀 양육이고 자신의 삶이 있어요. 그래서 어, 음악을 듣고 차를 마시고 자신이 자기 개발을 하고 또 일도 하면서 자기의 삶이 있습니다. 거기에게 전적으로 의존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대화를 많이 한다는 그런 아, 특징들이 있습니다. 한국은 이제 그 가족 중심의 그런 사회고 또 여러 관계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 부모와 자녀의 관계에 있어서 아, 이제 의존되거나 또는 이렇게 병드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부모는 또한 이 자녀들을 양육할 때 이제 통제하고 또 내 맘대로 이끌어 가려고 하는 그런 마음들이 강하기 때문에 아, 이 부분에서 자녀를 굉장히 힘들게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아, 문제는, 아, 어려움은 정말 희망이 보이지 않는다는 거. 도대체 끝이 보이지 않는 어려움을 언제까지 해야 되나 하는 그런 우울함 가운데 마치 그 부모들이 미친 사람처럼 아, 이렇게 기분이 널뛰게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여러분의 에, 그 고통이 여러분이 혼자 겪는 고통이 아니라는 것을 그 이해하시고 또 위로를 받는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왜와 어떻게에 대한 이야기들은 나중, 나중에 저희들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채널을 통해 또 도움받기 원하시는 분들은 구독을 눌러주시면 멘토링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저희 카페가 있어요. 카페 안에 오셔서 일정한 미션들을 완수하시면 커뮤니티 가운데서 함께 걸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가운데서 함께 이 길을, 회복의 여정을 걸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얼마나 힘드시고 얼마나 외로우셨습니까? 아, 하지만 돌아보면 회복하기 위해 애쓰는 많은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될 겁니다. 아, 그 사람들을 만나게 되고 그 사람들의 여러 지지를 얻으며 함께 걸어가는 그 날들을 소망합니다. 오늘도 골방 가운데서 홀로 이 길을 걷는다고 생각하며 너무나 고통 가운데 있는 회복을 위해 몸부림치는 많은 분들, 오늘도 화이팅입니다.